시편 십팔 편은 부제가 꽤 긴 시입니다. 부제를 한번 읽어보면 여호와와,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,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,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하면서 시작합니다. 하나님이 다윗의 모든 대적들로부터 그들의 손에서 다윗을 구한 그때에, 사울로부터도 자유하게 해주신 그때에 다윗이 노래를 했다는 거죠. 즉 승전가입니다. 다윗의 대적들이 얼마나 막강하고 대단했는지는 또 우리 다 잘 알고 있습니다. 다윗이 아무리 뭐, 뭐 천천이고 만만이고 하는 노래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왕과 대적해서 살아남아야 했던 존재죠. 그만큼 늘 열악한 환경의 그런 입장에서 어쩌면 살아남아야만 했던 치열한 인생이었습니다. 그런 그가 승전가를 부르게 된다는 거죠. 마지막에 웃는 자가 승자라고 하는 말도 있듯이 다윗은 그의 인생에 어쩌면 그냥 안 죽고 살아남으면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에게 승전가를 부를 수 있게 해주십니다. 근데 그 승전가를 보면 좀 이게 승전가인가 생각할 만큼 본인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오히려 뒷부분에 본인을, 본인을 주어로 놓고 이야기하는 그 문장들은 이제 앞으로 내가 또 어떻게 하나님과 나아가서 싸워 이겨낼 것이다 라는 소망과 다짐입니다. 그럼 이 승전가의 주인공은 누구냐? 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. 아멘. 이 승전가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. 다윗은 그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. 이 모든 그의 인생에서 승리를 가지게 해주신 그 은혜가 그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은 그의 삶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 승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찬양입니다. 우리의 모든 승전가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승전가 되길 바랍니다.
원래 승전가라면 뭐 이긴 자기 자신을 드높이거나 나에게 영광을 돌리려는 마음이 생기기 일쑤입니다. 그러나 성도들은 승전가를 당연히 불러야죠. 부를 수 있습니다. 불러야만 합니다. 그러나 그 승전가에서 언제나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것이 바로 성도들의 승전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. 왜 그런가? 왜 모든 승전가, 성도들의 승전가의 그 영광은 하나님을 향해야만 하는가? 지금 이 다윗이 그 지나온 그 모든 시간들을 이렇게 반추해 보는 겁니다. 내가 어떻게 살아남았지? 내가 어떻게 지금 오늘날 여기 있지? 아, 돌이켜보니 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은혜로 나를 둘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. 그 인생에 뭐 언제나 뭐 나락으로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. 때로는 잘 풀릴 때도 있고 갑자기 유명세가 생길 때도 있고 여기저기서 자기를 찾아줄 때도 있고 심지어 거리의 여인들이 자기에게 그 영광을 올리는 찬양 소리가 그 도성에 가득할 때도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다윗이 돌이켜보니 그렇게 뭐 철없이 날뛰던, 그래서 막 그 불세출의 영웅이다 그런 말을 들은 그때에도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것이지 본인이 뭐 대단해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. 우리의 삶의 순간에도 그런 때가 있습니다. 어떨 땐 뭐 잘 될 때도 있고 뭐 돌이켜보면은 뭐 엎치락 뒤치락 우리 삶이 늘 그렇죠. 그런 가운데에서 정말 우리라는 존재, 나라는 존재는 늘 변함없이 어떤 상황이든 거기에 휘둘려서 정말 나약하게 누가 때리면 쓰러지고 걸면 넘어지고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뭐 무슨 상황이 오면은 정말 담대하게 예전 같지 않게 이렇게 대처할 것 같은데 막상 그 상황을 만나면은 여전히 똑같이 넘어지고 또 좌절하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우리들의 이 나약한 모습에 하나님만큼은 언제나 변화무쌍하게 나의 이 부족한 부분들을 다 채우고 계시다는 겁니다. 내가 한껏 교만해져서 막 높아질 때에도 아유 저 녀석 저러다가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고 밑에서 안전하게 받쳐주기 위해서 또 손을 사용하시고, 나락으로 떨어져서 주저앉아 있을 때는 저러다가 저거 끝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서 붙들어 올리시는 그 손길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거죠.
다윗의 인생에 그렇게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. 하나님이 때로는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건지시고 하나님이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방패시고, 하나님이 다윗이 뭐 그 인생에 다윗이 언제나 뭐 용감해서 용맹해서 그러지 않습니다. 용맹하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그의 뒤에 더 많은 대적들이 생겨서 그를 향해 날라오는 칼과 화살이 더 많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온 사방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그를 붙들어 주지 않았으면 그는 진즉에 끝날 인생이었다는 겁니다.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깨닫게 되니 이 승전가의 주인공은 당연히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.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로 신앙이라는 게 그거라는 겁니다. 우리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사랑으로 힘을 주시지 않으시면은 한순간도 견딜 수 없는 우리들을 발견하게 될 때 그게 신앙이라는 거죠. 그때 비로소 우리의 입술에서는 진정한 승전가가 울려 퍼지는 겁니다. 하나님을 향해서 영광을 올려드리고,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영광의 찬양을 드리고 있다는 것, 그 찬양을 드리는 그 순간에 나는 뭐냐? 그 모든 어려움과 위험을 지나쳐와서 견뎌내고 그 모든 일들을 꿰뚫고 이겨내고 그 자리에 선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것만큼 영광된 게 없습니다. 왜 그 연말에나 이렇게 시상식 그런 걸 보면은 어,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, 뭐 셀럽들 그런 사람들이 시상식에서 발표돼서 이름 불리면 그 모든 사람의 뭐 축하의 박수를 받으면서 무대 한가운데 올라서죠. 그럼 거기에서 시상 소감, 수상 소감을 합니다. 근데 수상 소감을 하는데 어느 누구도 참 제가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참 저는 잘난 사람입니다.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없죠. 아, 뭐 촬영팀, 뭐 누구, 내가 은혜 보은해야 되는 사람들 이름을 다 그렇게 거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래 그래 저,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 제가 금방 이야기했던 그 사람이 진짜 그 사람이야. 그 사람이 상을 받아야 돼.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거기에 서서 정말 감사하고 은혜를 돌려야 되는 그 사람들을 다 이야기할 때에 <coughs> 사실은 그 모든 조명과 화려한 그 무대의 영광을 정작 누리는 사람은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. 지금 다윗의 승전가가 그런 찬양이라는 겁니다. 성도들이 불러야 하는 승전가는 그 승전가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 올리는 그 영광의 찬양을 드리는 그 자리에서 정작 눈에 더 들어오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도들이라는 거죠.
오늘 우리의 삶에서의 찬양이 그렇듯 모든 자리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양을 하는 오늘의 삶 되시길 바랍니다. 삼 절부터 보시면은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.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. 다윗이 지금 승전가를 부르고 있는 그 자리까지 오는 과정이 이랬다는 겁니다. 정말 사망이 자기 목을 조르고 있는 것 같고 온몸을 욱조이고 있는 그런, 그런 시간을 지나왔다는 거예요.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다윗의 삶은 어쩌면 죽음과 자기 사이가 그냥 한 걸음 차이라는 겁니다. 한 걸음만 잘못 내디디면 그냥 죽는 거예요. 그냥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조마조마한 그 길을 걸어온 겁니다. 근데 다윗만 그럴까요? 다윗의 인생만 뭐 천길 낭떠러지를 한 발 곁에 두고 걸어가는 삶인가요? 다 똑같습니다. 우리 모두가 늘 죽음과 늘 곁에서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 한 걸음만 잘못 삐끗하면 우리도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. 아, 내 인생은 평안하고 내 인생은 다 안전하게 모든 것이 보장돼 있고 준비돼 있고 나에게는 어떤 위협도 오지 않는다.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죽음을 기억하라는 지혜의 말도 있듯이 늘 다윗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늘 죽음은 우리와 한 걸음 차이, 늘 거기에서 우리와 동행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럼 이런, 이런 이 동행하는 일상이 뭐 다윗처럼 이 드라마틱하게 늘 전쟁이 있고 늘 대적과 이런 싸움이 있고 살아남기 위해서 늘 칼을 품고 살아야 되고 그래야만 그런가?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걸음 옆이 늘 사망이 우리와 동행하는 거죠. 죽음과 생명, 즉 우리의 일상 자체가 모든 순간이 이 생사의 갈림길이라는 겁니다. 자칫 잘못하면 그냥 끝나는 거고, 그렇지 않고 잘 살아남으면 또 하루를 살아내는 겁니다. 모든 걸음이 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계속 우리는 걸어가고 있는 거죠. 어제 우리나라 정치에 뭐 좀 큰 어른인 이해찬 전 총리가 별세하셨죠. 그 연세에 여전히 또 그 공무를 감당하고 뭐 나라의 일을 위해서 또 하다가 그 여정 가운데 그렇게 가신 거예요. 정말 우리나라의 그 이 근현대사를 꿰뚫어 오면서 그 역할을 민주화를 위해서도 일을 하고 여러 대통령들을 또 겪고 하면서도 그렇게 평생을 지내다가 뭐 어느 날 그렇게 황망하게 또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. 우리 일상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뭐 전쟁이 없으니까, 뭐 내 지위가 높으니까 보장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. 어느 순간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이 생사의 갈림길에서 생명이 아닌 죽음의 길로 한 걸음만 그냥 나가면 끝나는 거라는 거예요. 그 말은 즉 우리가 아직 살아남아 있다라는 것은 여전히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돌이킬 수 있는 소망이 또 있다는 겁니다. 아, 내 인생은 나락이구나, 끝장났구나 라는 것은 우리가 할 말이 아닌 거예요. 정말 끝장났으면 그냥 생명이 끝난 겁니다. 그런데 주저앉아서 후회하고 탄식하고 있다면, 아직 그 자리에서 살아있다면 소망이 있는 겁니다. 돌아올 수 있는 소망. 내가 주저앉아 있는 자리가 돼지우리 같을지라도 탄식하고 있다면 회개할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. 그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. 언제나 우리의 성도의 삶은 그렇게 생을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죽음을 추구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없어야죠. 성도라면 매 순간 생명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을 추구해야 한다는 겁니다. 생사의 갈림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즉 뭐 살아가는 것과 뭐 죽는 것 이렇게 생각하면은 와, 뭐 매 순간 그렇게 어떻게 치열하게 살아가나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복음과 죄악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건 정말 우리 현실의 피부에 와닿는 갈림길입니다. 내가 복음을 따라 지금 행동하고 살아가느냐, 아니면 복음을 떠나서 죄악된 마음으로 죄악된 길을 갈까? 이 갈림길은 매번 있죠. 그런데 그게 뭐 그럴 수 있지, 뭐 한번 이렇게 뭐 죄악을 저지를 수 있지 라고 하는 순간 그게 생사의 갈림길이라는 거예요. 복음과 죄악의 갈림길에 서서 오늘도 우리는 복음의 길, 생명의 길, 이 구원의 길을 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거기에 매달려야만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가장 어려운 길, 가장 힘들고 위험한 길은 설악산이나 뭐 북한산에도 보면은 등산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굉장히 위험한 코스가 있어요. 그 위험한 코스는 정말 절벽 같은 거기에 붙어서 가야 되는 그런 길은 그 줄 하나 붙들고 가야 됩니다. 그 길을 가지 않으면 거기에서 산에서 뭐 밤을 지내거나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길을 지나가야만 대피소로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. 그 생명의 길을 갈 때는 때론 정말 너무 위험하게 내가 이걸 붙들고 가야 되나라고 싶을 만큼 줄 하나 붙들고 가야 되는 그 길이 때로는 구원의 길이라고 생명의 길이라는 겁니다. 세상에 넓, 넓고 좋은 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길이, 그렇죠. 낭떠러지 길은 굉장히 풍경도 좋고 넓어 보입니다. 낭떠러지입니다. 그러나 어, 저렇게 꼭 버티고 살아야 돼? 어, 저렇게 벽에 무슨 뭐 파리처럼 붙어서 생존해야 돼? 라고 생각될 만큼 때로는 우리가 구원의 길을, 그 생명의 줄을 붙잡고 가야 되는 것이 힘들고 비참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. 그게 생명의 길이라는 겁니다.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우리는 어쨌든 복음의 길, 생명의 길을 가야 되는 사람입니다. 그 길을 또 보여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 거기엔 길이 없다, 길이 없다 말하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줄을 잡고 생명줄을 잡고 그 길을 가는 길을 보여야만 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지 않으면 사람들이 거기에 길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 길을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저 그냥 천길 낭떠러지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겁니다. 오늘도 다윗처럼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가 이 복음의 길을 가시고 생명의 길을 가면서 다윗이 불렀던 이 승전가가 우리 성도들의 모두의 승전가가 되셔서 오늘 하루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